가계대출 증가세가 다소 꺾이면서 칠 개월 만에 완만한 감소세로 돌아섰습니다. 대출 규제와 금리 인상 등 주택 매매가 줄었기 때문인데요. 대통령 인수위가 대출 관련 규제 완화 정책을 공식화하고 있어 향후 가계대출이 다시 증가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상욱 기자입니다.
울산의 한 은행 대출 창구. 봄 이사철을 맞아 가계대출 신청자가 몰릴 시기지만 한산한 모습입니다. 이 은행의 이월 가계대출 잔액은 일조 팔천삼백이억 원으로 전달보다 구십억 원 줄어드는 등 지난 연말부터 사 개월 연속 감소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대출 규제 속에 울산의 신규 아파트 공급이 줄고 주택 매매량도 급격히 줄었기 때문입니다.
강력한 대출금 규제와 금리 인상 등으로 가계대출 일시적으로 줄고 있지만 새 정부의 규제 완화 정책에 따라 향후 변동성이 클 것으로 예상됩니다.
울산에서 가계대출이 가장 많은 농협은행도 올 들어 전세자금 대출과 아파트 집단 대출이 줄면서 가계대출이 오 개월 연속 감소하는 추세입니다. 이처럼 주요 은행의 가계대출이 감소한 영향으로 지난 일월 울산 전체 가계대출 잔액은 이십이조 칠천억 원으로 한 달 전보다 천육백칠십억 원 줄었습니다. 지난해 유월 이후 칠 개월 만에 감소세로 돌아선 겁니다. 하지만 이 같은 가계대출 감소세가 오래가지 않을 거란 분석도 나옵니다. 인수위가 가계대출 총량 규제 폐지를 예고한 가운데 주택담보대출 비율 엘티브이 상향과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 디에스알 규제 축소를 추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가계대출 총량 규제 때문에 눈치를 보던 시중은행들도 전세자금 대출금리 인하 등 가계대출 문턱을 낮추기 시작했습니다. 새 정부의 대출 규제 완화 기조가 한동안 눌려있던 가계부채 증가세에 다시 불을 붙일 수도 있다는 지적 속에 대출 규제 완화가 어느 선까지 진행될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상욱입니다.